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어, 오늘은 사십일 화 의식 수련은 무엇인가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와식에서 온양까지 이르는 무의식 수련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어, 그 수련 방법에 대해서도 이제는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의식 수련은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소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미묘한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것은 어, 의식 수련이라고 하더라도 무, 무의식 수련과 완전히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무의식 수련의 바탕에서 의식 수련으로의 강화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부담감이 좀 덜하지 않을까 합니다. 어, 의식 수련은 석문 외에도 의식을 두는 곳에 진기를 모으거나 또 운기가 가능합니다. 어, 그 이유는 온양을 통해서 진기가 음과 양의 조화를 이루, 어, 이루었기 때문에 석문을 제외한 곳에 의식을 두어도 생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어, 음양의 조화를 이루면 어, 임맥과 동맥, 이맥이 진계 소생처로 변화가 되며 하루에 여섯 번 정도 자동 운기가 됩니다. 어, 이런 의식 수련의 힘은 전신주천 때에 경혈을 단전화할 수 있을 때 온전히 힘을 발휘하긴 하지만 어, 대주천 수련부터 어, 의식의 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소주천에서 온양으로 넘어갈 때 관성처럼 운기가 되었던 경험이 있듯이 어, 무의식에서 의식 수련으로 넘어갔다고 해서 바로 의식의 사용이 이렇게 진기를 이끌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의식의 진기가 유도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충분한 시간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 의식은 생각이 아니며 또 생각을 하게 되면 의식은 생각을 하고 있는 머리로 기운이 뜨게 될 수도 어, 있음을 염두하시고 다음의 과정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어, 먼저 이미 익숙한 무의식 수련하듯이 진행을 해봅니다. 어, 그것이, 그것이 익숙해져서 이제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면 그 느껴지는 기운의 감각을 따라가듯이 의식을 움직여 봅니다. 어, 이는 이전 단계의 운기 복습을 하면서 조금씩 시도를 해보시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기운의 느낌에 따라서 어, 의식이 따라가는 것이 가능해지면 그 이후로는 그 기운의 느낌을 이렇게 밀어주듯이 좀 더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운기를 해봅니다. 어, 이때 의식 사용의 비율을 이렇게 더해보고 감해보고 하면서 이렇게 의식으로 진기를 운용하는 그런 감을 잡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 또한 객관적으로 이렇게 점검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렇게 스스로가 검증하고 또 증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무의식 수련 때나 의식 수련 때나 운기를 한다라는 것은 동일합니다. 어, 수련에 있어서 이렇게 진도가 나아가거나 하나의 과정을 끝낸다라는 것은 어, 운기를 하는 것이므로 운기를 하는 데 있어서 무의식을 사용하느냐 의식을 사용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는 운기에 대한 기본 개념을 다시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맥 때나 또는 소주천 또 온양 때에도 위와 같은 운기의 개념을 그대로 사용해서 수련을 해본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어, 운기는 진기가 어떤 A 지점에서 또 B 지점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A가 석문단전이 되고 또 B 지점은 좌대맥, 명문, 백회 등 내가 도달하고자 하는 그런 지점일 것입니다. 어, 대맥과 소주천에서 B 지점은 다시 한 바퀴를 돌아 다시 석문인 경우이고, 온양일 때는 어, 백회이기도 하고 또는 발끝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위에서 이야기하였듯이 어, 진기가 A 지점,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는 방식에 따라서 어, 무의식 또는 의식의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 A 지점에서 축기를 통해서 진기가 흘러 넘쳐서 절로 B 지점에 가게 하는 방식이 무의식 수련의 방법이라면 어, 의식 수련은 좀 더 주도적이고 능동적으로 진기를 B 지점까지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물론 의식을 통해서 자유자재하게 진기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갖기까지는 어, 진기가 끊어지지 않게 의식을 유도하는 힘을 먼저 익혀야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A 지점과 B 지점은 대체로 중요한 혈자리가 중심이 됩니다. 경혈 자체가 일종의 기운이 모이는 구멍, 저수지와 같은 개념으로 기운을 모으기에 좀 더 수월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기운이 모이고 작용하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기운의 감각을 인지하고 인식하기가 쉬워서 운기의 과정에 있어서 어떤 세세한 기감의 확인이 필요한 경우 대표적인 혈자리를 통해서 기감을 확인하면서 가기도 어, 하겠습니다. 어, 운기에 대해서 수련 단계별 운기, 운기 방식을 한번 구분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무의식 수련에 있어서 A 지점은 석문 단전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어, 온양에서처럼 A 지점이 백회가 되어서, 백회가 되어서 발끝까지 운기한다라는 관점에서 백회의 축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먼저 대맥 때는 석문에 축기한 것이 대맥이라는 통로를 지나서 다시 B 지점이 되는 석문에 도달합니다. 소주천 때는 석문에 축기한 것이 임맥과 동맥이라는 통로를 지나서 다시 B 지점이 되는 석문에 도달합니다. 어, 온양 때는 이해하기 쉽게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석문에 축기한 것이 동맥을 통해서 B 지점이 되는 백회에 도달합니다. 다시 A 지점이 되는 그 백회에 축기한 것이 어, 온몸을 통해서 B 지점인 발끝에 도달합니다. 각각의 단계는 어떤 경락의 균일함과 어, 일정한 속도를 가져야 하므로 꾸준히 반복해서 경락의 안정성을 형성할 때 그 단계의 운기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대맥과 또 임맥과 동맥의 경락이 균일해지는 것처럼 온양 때는 온몸이 빈틈없이 균일하게 안정감을 가져야 수련이 마무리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온양이 마무리되면 될수록 몸에서 느껴지는 자극이 부분적으로 크게 일어나지 않아야 그만큼 안정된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처럼 온양까지 운기 방식이 조금씩 그 위치를 달리하고 또 방법이 조금씩 강화될 뿐이지 전혀 다른 맥락으로 수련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어, 이것은 의식 수련을 하는 대주천 이상에서도 별반 다르지가 않으며 비슷한 방식으로 운기가 되고 조금씩 그 위치나 방법이 좀 더 강화될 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수련에 대한 부담감이 다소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어, 대주천의 운기 방식은 어, 이후 대주천 수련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어 보도록 하면서 어, 여기서는 무의식 운기와 의식 운기의 차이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둘의 차이는 의식의 대부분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무의식의 운기는 대체로 석문에 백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 의식을 두고 운기를 하는 곳에 삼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의식을 두게 됩니다. 어, 초기에는 백 퍼센트에 가깝게 두고 이후로는 유통이 되거나 또는 운기가 익숙해지고 복습을 할 때는 그 운기하고자 하는 곳에 삼십 퍼센트 정도 의식을 두게 됩니다. 어, 여기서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아, 그곳이 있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 인지를 하면 대략 삼십 퍼센트의 의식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의식 운기 때에는 조금씩 운기의 주도성을 가져오게 되면서 점차 석문단전의 의식의 비율이 줄어서 삼십 퍼센트까지 가게 내려가게 되고 어, 운기를 하고자 하는 곳에 최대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의식을 두게 됩니다.
어, 이런 차이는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대주천 수련을 통해서 점차 의식의 비율을 이렇게 서서히 조절해 나가는 힘을 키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어, 의식 수련을 통해서 이렇게 주도적으로 진기를 이렇게 운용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천지 만물과 교류, 공감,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중심이 되어야 함은 중요할 것입니다. 스스로 중심을 이렇게 바로 세운 만큼 주변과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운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그에 대한 의식과 마음의 조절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익혀나가는 것이 의식 수련이기도 할 것입니다. 어, 스스로의 빛과 힘, 가치를 적극적으로 또 펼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의식 수련을 통해서 수도자로서 존재 가치를 잘 구현할 수 있기를 응원하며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